매년 악화돼가는 취업난에 이제는 안정적인 일자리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충주에선 환경미화원을 선발하는 체력 평가가 열렸는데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30kg이나 되는 모래포대를 들고 전력으로 질주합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넘어지기도 하고 포대를 떨어뜨리기도 하지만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납니다. 모래포대를 높이 오래 들고 있어야 하는 또 다른 평가. 꽉 깨문 이에 괴성까지 질러가며 떨리는 팔을 붙잡고 버텨봅니다.
저는 한 6년 정도 환경 관련을 준비를 했고요. 저녁이나 새벽에 다들 연습들을 열심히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13명을 뽑는 올해 충주시 환경미화원 채용에는 150여 명의 지원자가 몰렸습니다. 20대부터 40대까지 서울권 명문대학을 포함해 70%가 대학 졸업자입니다. 이미 직장을 갖고 있는 지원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청 공무원 쪽이다 보니까 나중을 위해서 이제 아기도 있고 그래서 나중을 위해서 이제 이직 준비하게 됐습니다.
충주시가 올해부터 민간 위탁이 아닌 직영을 결정하면서 모처럼 채용평가가 열렸습니다.
전에는 이 환경 관련을 바라본 시각이 상당히 좀 부정적으로 봤는데 보수나 복지면도 또 근무 조건도 상당히 좀 나아졌기 때문에 많은 응시생들이.
좀처럼 회복 기미를 보이지 않는 취업난에 안정된 직장을 꿈꾸는 지원자들의 평가장은 어느 스포츠 경기보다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